여러분 안녕하세요. 보리쌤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살아있는 것 자체가 죄인이다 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하고자 영상을 켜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어떤 분께서 어, 수도자에게 한 말이거든요. 이게 살아있는 것 자체가 죄인이다. 그러니까 아무런 본인은 어, 죄를 짓지 않았어도 그냥 이렇게 사는 것 자체가 죄인 것 같은 그런 생각을 해서 말을 했던 내용이라고 합니다. 그게 무슨 말인지 어, 처음에 저 이해가 안 됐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저도 어, 여기서 지금 서비스업으로 일을 한 지 사 년 차가 넘었고 오 년 차로 접어들었어요. 굉장히 뭐 시간은 빠르게 지나가더라고요. 가만히 있어도 흐르는 게 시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제가 진짜 여러 가지 생각이 최근에 좀 많이 들었습니다. 어, 뭐 이 직장에 관한 그런 생각, 그리고 서비스업에 관한 생각, 앞으로 내가 어떻게 일을 해야 되고 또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이제 좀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그런 나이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어, 일을 하면서 늘 느꼈던 점에 대해서 오늘은 좀 얘기를 할 건데, 어, 아무래도 서비스업을 하시는 분들은 다 공통적으로 받는 스트레스가 많습니다. 뭐 모든, 어, 이런 뭐 안내도 마찬가지고, 뭐 보안, 그리고 뭐, 뭐 옷, 옷 의류 매장, 그리고 뭐 판매업 하시는 모든 분들, 어, 뭐 종사, 뭐 식품 종사자님들, 뭐 자영업자, 뭐 다 너무나 많은 분들이 서비스업을 하고 계신데, 한 번은 제가 일을 하면서 좀 이렇게 회의감이 <clears throat> 들었던 적이 있었어요. 굉장히 이렇게 설명도 저 나름대로 잘하고 뭐 이렇게 불편하신 점이 없는지 물어봐가면서 이래저래 좀 도움을 좀 주고자 뭐 물어보시는 거에, 어, 이상으로 좀 더 더 친절하게 이제 설명을 하고 웃으면서 했는데, 그게 상대방이 느끼는 거에 따라 다르다. 그러니까 상대방이 나는 아무리 친절하게 했어도 그분이 어, 난 내가 생각엔 저 여자 별로야. 저 직원은 아닌 것 같아. 아, 좀 뭔가 마음에 안 들어. 얼굴도 마음에 안 들어. 어, 뭐 저렇게 생긴 것도 마음에 안 들어. 아니면, 어, 혹은 뭐, 어, 말투가 싫어.
아, 왜 저런 직원이 세워놓지? 어, 뭐 이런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셨어요. 그러니까 저는 뭐 안내를 잘하냐 못하냐, 설명을 이렇게 만족을 시켜드렸냐 못 시켜드렸냐의 그런 문제가 아니었어요. 그냥 보고 쟤는 싫어 이렇게 선을 그어버리고 본인의 기준에서 맞지 않으면 그냥 싫어지는 거였죠. 그래서 저는 아무런 이유도 모르고 뭐 때문에 그러시는지도 모르고 그런 컴플레인이 들어오는 경우도 있었고, 뭐 최근에는 그냥 뭐 제가 좀 뭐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이제 지금 생각해도 그래요. 진짜 아무것도 뭐 그분에게 그렇게 잘못을 한 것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냥 뭐 마음에 안 든답니다, 제가. 예, 그렇게 말씀을 하셔서 뭐 그럴 수 있죠. 제가 싫으실 수도 있고 마음에 안 드실 수도 있고 뭐 그 사람마다 다 틀리니까 그런 일이 생기니까 좀 자존감이 떨어집니다. 이 직업에 관한 그런 자존감도 떨어지고, 제가 원래 그리고 막, 막 당당하게 막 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좀 약간 소심한 면이 조금 있습니다. 있는데 그런 말을 한 번씩 들으면 이렇게 확 지하로 막 한 지하 한 육백 층으로 떨어지고, 어, 좀 계속 생각을 하게 곱씹으면서 아, 내가, 내가 왜 이런 일을 해야 되나 이런 회의감이 들 때가 많습니다. 이런 거를 모두 풀 수가 없으니까 사람이 또 사람인지라 뭐 스트레스 푸는 방법이 많죠. 많은데 아, 좀 힘들더라고요. 뭐 술을 마셔서 푼다고 해도 속만 아프지, 그죠? 이게 근본적인 해결책이 안 되니까, 어, 나름대로 고충이 많았어요. 많고, 어, 또 뭐 저뿐만 아니고 이런 고충은 저랑 같이 일하는 모든 직, 직원들은 다 겪고 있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음, 좀 더 이렇게 상대방에게, 어, 이렇게 더 나은 뭐 서비스라든지 친절, 그리고 기분을 안 나쁘게 어떻게 이렇게 대화를 해야, 어, 현명하게 처세를 할 수 있는가, 뭐 이런 방법을 계속 끊임없이 혼자 생각을 했지만 답이 없어요. 없더라고요. 그냥 상대방이 싫으면 싫은 거고, 어, 내가 아무리 잘해도 내 본인이 느끼기에 아니면 아닌 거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어, 뭐 자존감 같은 게 떨어지는 경우도 있었고, 또 제가 아는 어떤 남자분께서는, 어, 갑자기 최근에 굉장히 우울해 하셨어요. 뭐 원래 그러신 분이 아닌데 굉장히 긍정적인 분이신데 우울해하시고 말수도 없으시고 항상 표정도 안 좋으셔서 제가 또 궁금한 걸 못 참습니다. 그래서 막 물어봤어요. 왜 그러냐고 그랬더니 아, 그냥 좀 요즘에 외롭습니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어, 뭐 외로울 수 있죠, 그죠? 날씨도 춥고 뭐 외, 저도 외로운데 뭐 외롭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더 이상 뭐 이렇게 자세한 설명 안 했어요.
나중에 이제 주변 분에게 들어보니 이제 그분이 소개팅을 나갔는데 여자분이랑 잘 안 됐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냥 뭐 좀 여자분이랑 안 돼가지고 저렇게 우울해 하시는가 보다 생각을 했죠. 근데 어, 또 그것뿐만 아니라 어, 뭐 이런 직업, 그러니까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보안 직종을 일을 한다고 어, 뭐 상대방에게 얘기를 했을 때 어, 좀 그런 경계를 짓고 혼자 이제 상대 여성이 아, 아, 난 보안업 하는 사람 싫은데 이렇게 생각하고 좀 만나보지도 않고 얘기도 안 해봤으면서 그냥 피해버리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런 거에 대한 어, 직업에 관한 자존감 이런 게 확 떨어지시는 경우가 있는 걸 봤습니다. 이게 뭐 보안이라는 직업 자체가 그렇게 뭐 굉장히 뭐 좋은 직업이다 이렇게 말은 못하죠. 그 뭐 그렇습니다. 너무 좋은 직업이 어, 이 세상에 너무 많기 때문에 그렇게 평가를 할 수도 없고 판단을 내릴 수도 없지만은 그래도 직업에 귀천이 없습니다. 뭐 내가 현재 뭐 이렇게 산다고 해서 뭐 할머니가 되고 뭐 할아버지가 되고 뭐 이렇게 될 때까지 이 일을 계속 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사람의 앞날은 어떻게 바뀔지 모르죠. 그죠? 근데 어, 나는 열심히 일을 하지만 받아들이는 사람이 아, 그 직업은 별 볼 일 없어. 아, 이상한 직업이야. 아, 진짜 할 게 없나. 왜 저걸 하지? 이런 말을 들으면 굉장히 속상합니다. 그죠? 일을 열심히 했던 사람도 일하기가 시, 싫어져요. 어, 그래서 이런 고민을 어, 좀 얘기를 하고 싶은데 이게 직장 동료들한테 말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무리 친해도 어, 본인의 개인사라든지 진짜 속, 내가 진짜 속 마음이 이런데 이거를 일일이 다 말할 수 있는 상대가 없는 거죠. 그리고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도 없고, 그러니까 일은 일대로 스트레스를 받고 본인이 고민거리는 계속 늘어나고 이런 게 계속 무한반복이 되면 본인이 약간 스트레스와 뭐 여러 가지 겹침, 겹침으로 인해 어, 짜증이 나고 화가 나고 결국은 일을 그만두게 됩니다. 그래서 어, 저는 그렇습니다. 이, 이 직업이 뭐 서비스업, 보안, 뭐 이런 직업이 정말 좋은 직업이다, 해보세요 이렇게 권유는 할 수는 없는데 어, 그래도 직업을 이걸 하게 됐고 시작을 하게 됐으면 뭐 언제 끝날지 모릅니다. 모르기 때문에 그냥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근데 그 과정에서 어, 옆에서 태클이 들어오고 막 직원들 간의 사이도 뭐 안 좋아질 수도 있고 또 뭐 다른 이런 전혀 나랑 상관없는 사람이 나에게 욕을 하는 경우도 있고 이런 과정이 힘든 거죠.
일을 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런 사람들과의 관계가 제일 문제인 것 같아요. 어, 그렇다고 정답도 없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눈치껏 알아서 행동을 해야 된다. 이게 얼마나 진짜 힘든 일인지, 눈치껏 알아서 일하는 것 자체가 그게 진짜 힘든 일이에요. 어, 진짜 눈치가 빠르고 이런 사람들은 빨리빨리 빨리빨리 이렇게 대처를 하지만은 백 퍼센트 다 그렇게 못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이죠. 그죠? 그래서, 음, 일단은 제일 중요한 것은 직장에 대해서, 내가 선택한 직업에 대해서, 어, 부끄럽다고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어, 물론 저도 막 당당하게 나는 여기서 안내를 한다 이렇게 당당하게 소리칠 수는 없어요. 솔직하게 뭐, 어, 좀 그냥 아 그냥 서비스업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는 말을 하는데, 내가 당당하게 여기 데스크에서 일을 하고 있다, 난 정말 자랑스러워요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도 일단 이 일을 하게 됐으면, 어, 일단은 다른 생각하지 말고 일단 내가 하는 업무에 대해서 전문인이 되자는 느낌으로, 어, 최선을 다해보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어, <clears throat> 만약에 힘든 일이나 이런 일이 있을 때는 정말 뭐 그래도 직장 생활하면서 말을 조금이라도 편하게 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하고 같이 만나서 얘기를 한다든지, 어, 일적으로 이런 이런 거에 대해 힘든 일이 있고 이렇게 자기 속에 있는 얘기를 좀 해야 그런 스트레스를 빨리빨리 풀고, 어, 다음날 출근할 수 있고 이렇게 되는 거지. 혼자 안, 끌어안는다고 해서 이게 해결이 절대 나지 않습니다. 한 명이라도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을 찾아서, 어, 좀 얘기를 해서 좀 일에 대한 뭐 권태기가 왔다든지 뭐 그런 거를 좀 해결할 수 있게 서로, 어, 노력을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런 만약에 본인이 겪었던 트라우마가 있다든지 그런 받은 스트레스가 있으면 그때그때, 어, 풀고, 만약에 여기서 안 좋은 일이 생겨서 내가 그만둬서 그런 트라우마가 있는데 다른 직장을 가진다고 한들 그 직장에서도 그 일이 잊혀지진 않습니다. 계속 풀지 않은 숙제로 남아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냥 무심코 참으면 넘어가겠지, 참자라는 생각에 그냥 지나가지 마십시오.
그러면 본인이 너무 힘들어요. 힘들어서 어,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어, 내가 말할 수 있는 사람 한 명 정도는 어, 직장 내에서 뭐 다 얘기하라는 게 아니에요. 뭐 잘 안 친한 사람하고 뭐 붙들고 내가 이런 데 힘든데 좀 도와달라고 이런 게 아니라 진짜 내가 편하게 말을 할 수 있고 이 사람이면 좀 믿을 수 있는데 아, 이런 고민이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상대, 그런 분을 한 분 만드셔서 정 안 되면 관리자를 찾아가는, 관리자랑 누가 그런 고민을 하겠습니까? 그죠? 그런 고민거리를 말하기가 어려운 것 자체인데, 아니면 내 친-, 그냥 차라리 친구를 만나서 얘기를 하는 게 낫지. 그러니까 그런 분을 한 분 이렇게 찾아서 그날 그날 이렇게 스트레스를 좀 풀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보리쌤이었습니다.